언제 사지 말라면서.
안 먹고 살자.
안 먹으면 보자.
사줘, 좀.
네.
좋다고 테이블. <laughs>
좋다 했는데 따 쏟는 거 아니야?
약 2km 앞 좌회전하세요.
맛이 있어?
맛있어. 좀 뻑뻑하다.
약 400.
좀 미친 날씨. 카메라는 덜하네. 한치 앞도 안 보이는 게. 좋다. 강사가 뭐 밖에서 먹어야겠다. 저 봐. 오자마자 눕는 것 봐.
어?
오자마자 눕는 것 봐. 저 봐, 저 봐.
음.
으씨, 뭐 붙이고 다니는지.
아빠의 마음 이런 거였어. 이런 걸 보여주도록.
내기하자. 뭐 내기할래? 으, 진짜.
재미없어.
내가 보여줄게.
거기.
여기?
어. 어!
아! 누가 나. 아이고, 이거 아닌가?
아니다 그거. 등신 같아.
<laughs> 지푸라기 봐. 빨리 벗어.
이제 딴 번 안 나오네.
빨리 벗어.
갑자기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분다고? 아주머니 납셨네. 극혐이야. 쭈른.
들었니?
뽀직했어?
응.
길 봐서 오랜만이야. 맛있겠다.
먹어보자.
아, 소금이 없구나. 응? 왜 열려있어?
내가 열어놨어.
불시할 뻔했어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짱. 소주 꿀맛이.
난, 응. 먹어봐.
대왕 플렉스 한다.
나 왜 두 개 다 걸렸어?
회사 간다.
김치 그거 가져올까?
여기 누워도 되나? 꾸! 꾸꾸.
무슨 일이야?
와, 굿.
아, 소주 모자란 거 아닌가 몰라.
적당히 해라, 진짜.
<laughs>
적당히 해야지.
한 덩어리가 다야?
아쉬워?
아니, 얼만큼 있는지 잠깐만. 응?
안 뜨거워, 하나도. 아,
밥 식었다.
음.
<laughs> 불쇼.
난 가기 싫은데.
짱 크다. 에? 밥 넣고,
살짝 쿵, 살짝 쿵.
김치 넣고.
두 개 넣고, 삼겹살이 없네. 버섯도 넣고, 청양고추 넣고, 지도마을 안 받고,
이거 나도.
큰일 날 뻔했다. 마늘 넣고, 쌈장 안 나왔네.
하염없이 기다리.
고기 되나? 못 썰리는 소린지. 상추 너무 크게 먹는 거지 뭐.
<laughs> 어떻게 한 입에 들어가, 그게. <laughs> 주먹 아니지, 주먹 크기 아니지, 이거.
왜? 상추 구멍 나서 묻었다.
밑에 그거 뚫려있대. 조심해. 밥 내려오고 있어, 지금.
턱 빠지는 거 아니야? 왜 안 들어가?
들어가게 생겼구만. 말하기 싫어? 그치. 조심해라, 진짜. 복숭아인지 복어인지 헷갈려가지고.
응!
오랑우탄. 오랑우탄. 이제 말할 수 있게 됐어.
뭐가 없어.
<laughs> 아이고.
참깨 묻었다.
뭐라고?
참깨 묻었어.
응?
참깨.
참소스 묻었어?
응.
참소스?
응.
어디 있어?
옳지. 옳지, 옳지. 잘한다. 무무.
이렇게 가지고 내 노래 목록 다 빼가려고 하는 거 아닌지 너보이는
무무. 또 봐, 또. 아, 저 아까 하는 것 봐.
안 돼. 춥다 이제.
패딩 가져와.
또 가져오라 한다.
가져올게. 그냥 하는 것.
어?
지키면 어떻게 만드냐 하는 건데, 안 알려줘.
어디 가는데?
패딩 가져왔네!
<coughs> 가졌잖아 방금.
가져오라며.
<clears throat> 멜론 어디 있는데?
아,
바닥하셨는지?
<laughs> 아닥하라고 난리. 인성이 어떻게 된가잉? 예! 맛있다. 조심해라. 고기 타겠어요.
아이씨. 젓가락 없네. 정리 어떻게 하지?
뛰어하는 거지 뭐.
바로 머리 찬다 진짜.
<laughs> 발로 물을 차?
에휴.
응성 대박.
왜?
안돼!
<laughs> 이러면 아까워?
<laughs> 아까워.
그럼 따라.
아니야, 괜찮아. 난 무서워. 따뜻해서.
<laughs> 하지.
니도 춥잖아.
난 괜찮아.
나가. 하지 마라. 연이 난다고. 되게 따뜻해?
응.
<laughs> 그래.
너무 다 여기 한 요만큼 다. 마 조심해라 진짜. 응. 짱 추워.
와인이지.
아, 이렇게 따라하지. 안 돼.
컥, 컹 아니고 컥인지. 진짜. 들고 갈 건데 뭐. 젓가락 떨어뜨렸다 안 했어 아까?
응, 따뜻했다.
뭐야 이거? 이거 왜 여기?
100만 년만 하면이야.
너무 쓰리고 해서 라면을 사주고 집으로 들어왔어요. 그런데요.
이거 뭐 먹을 때 봤는데 저거. 야, 씨.
어?
있어. 하늘 봐. 파란 것 봐.
조금 파랗더라 아까 사진 찍는데.
어이없다.
진짜 크다 이거. 이때 다들 즐거웠지 맞지?